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상체를 안전하게 한다는 말은 뭐냐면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. 먼 곳을 이렇게 바라보고 걷거나 뛰게 된다면 우리가 불안하기 때문에 내가 정면을 바라보잖아요. 그러면 서 있을 때는 분명히 올바르게 이렇게 서 있을 건데 달리기를 할 때는 정면을 바라보게 되면 몸이 앞으로 가게 됩니다. 엉덩이는 뒤로 빠지고, 그러면 앞으로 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몸이 좌우 좌우 이렇게 흔들려요. 네, 가슴을 열고 저렇게 정면을 바라보고. 근데 이 시선을 바꾸잖아요. 살짝 몸을 수직으로 세우고요. 턱을 살짝 내려서 십오 도를 만약에 보게 되면 이 몸통이 흔들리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팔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시선을 처리할 때 정면을 바라보냐 아니면 턱을 살짝 내려서 십오 도를 보면서 나의 앞에 부분과 멀리 있는 부분을 같이 보면서 조금 더 안전하게 달리느냐, 이게 포인트입니다.
리듬이 아름다워 오늘도 해.